자, 그리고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entinel 2 위성입니다. Sentinel 2 위성이고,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이제 지형 탐사고 지형 관측이고, 그 다음에 랜셋과 가장 비슷합니다. 즉 이거는 광학 센서를 탑재했고, 여러 개의 다중, 랜셋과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다중 분광 밴드를 이렇게 산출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랜셋이랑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랜셋이랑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랜셋이랑 또 다른 점도 있습니다. 다른 점도 있는데 그건 한번 뭐가 다른지 한번 보시죠. 예, 우선 발사일은 2015년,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Sentinel은 참 특이한 게 뭐 1호, 2호 이렇게 3호별로 해서 시리즈별로 각각 그 시리즈를 구성하는 이 위성이 그 두 개, 최소 두 개, 물론 뭐 Sentinel 1, 1호 같은 경우는 뭐 1B가 1B가 고장나긴 했지만 어쨌든 예, 최소 두 대 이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좀 특이한 점이 있죠. 어쨌든 Sentinel 2 같은 경우도 이제 현재 두 대가 운영 중입니다. Sentinel 2A가 이제 2015년 6월 23일에 발사됐고, Sentinel 2B가 2017년 3월 7일에 발사됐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대가 운영 중이고, 그리고 밴드 같은 경우는 현재 다중분광, 그러니까 개별 각각 위성별로 다중분광 12개 밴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이거는 뭐 운영 위성 개수는 이제 두 대고요. 재방문 주기는, 예, 이거 자, Sentinel이 랜셋보다도 Sentinel 2에 포커스를 뒀을 때 Sentinel 2가 랜셋 뭐 8호나 9호에 비해서 장점이 뭐냐 그러면 재방문 주기가 짧아요. 그러니까 랜셋 같은 경우는 랜셋 개별 위성은 이제 한 16일 정도 되고, 재방문 주기가, 그러니까 동일한 지역의 재방문 revisit time이, 근데 물론 이거는 두 대가 이제 동일한 궤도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 그 랜셋 같은 경우 재방문 주기가 한 8일 정도, 8, 9일 정도 이렇게 되는데, Sentinel 같은 경우도 이제 현재 두 대가 동일한 궤도로 이렇게 계속 운영합니다. 그러니까 그 Sentinel 2A가 뭐 이렇게 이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뭐 궤도를 따라서. 그럼 Sentinel 2B도 똑같은 지역을 뭐 며칠 뒤에 이렇게 방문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재방문 주기가 Sentinel 2 같은 경우 5일 정도, 대부분 5일입니다. 대부분 5일 정도 되고요. 뭐 일부 극지방이 한 10일 정도라고 하는데, 뭐 우리가 지금 극지방 연구를 할 건 아니까, 예, 우리나라가 극지방에 이렇게 우리가 어쨌든 위치한 건 아니까 뭐 그건 크게 상관없고, 어쨌든 8, 9일 정도인 랜셋에 비해서 재방문 주기가 훨씬 짧다. 5일이면 굉장히 짧다라는 게 뭐 더 낫죠. 솔직히 랜셋에 비해서는 이런 시간 해상도 재방문 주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똑같은 인공위성을 보는 게, 인공위성 사용하는 목적이 어떤 지표면의 변화라든가 이런 뭐 지형의 변화, 식생의 변화 이런 거를 주로 모니터링 하려고 하는 건데, 모니터링을 하려고 이렇게 인공위성을 사용하는 건데, 모니터링을 하는데 뭐 8, 9일 간격으로 모니터링 하는 게 낫습니까? 5일 간격으로 이렇게 모니터링 하는 게 낫습니까? 당연히 5일 간격으로 모니터링 하는 게 어떤 현상이 변화, 모니터링 할 때 뭐 변화된다던가 그런 거를 훨씬 더 자주, 예, 주기적으로 더 자주 관측할 수 있지 않겠어요? 또 변화도 굉장히 더 디테일하게 볼 수도 있고, 또 더 좀 자주 볼 수 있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렇기 때문에 재방문 주기가 5일이라는 거는 Sentinel 2. 그래서 이제 Sentinel 2가 이제 랜셋에 비해서 어떤 이제 이런 위성 영상 원격탐사 연구자들이 랜셋보다 Sentinel을 더 좋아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요즘은. 예, 왜냐하면 이 재방문 주기가 훨씬 짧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이고 또 하나 더 이유가 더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곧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또 랜셋 밴드의 차이점이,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렇게 밴드별 해상도가 다릅니다. 밴드별 해상도가 다른다는 게 뭐냐면 다 일절 가보시죠. 자, Sentinel은 아까 2A랑 2B 이렇게 있다고 했습니다. 각각의 인공위성 그 센서가 이제 MSI 센서가 그 12개 밴드를 이렇게 산출하고요. 근데 그 12개 밴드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Sentinel 2A랑 2B는 거의 사실상 쌍둥이 위성입니다. 쌍둥이 위성이나 마찬가지고 이 밴드의 구성도 다 똑같고요. Sentinel 2A랑 2B는 이거 밴드 구성도 다 똑같고, 그 다음에 그 밴드에 이렇게 기록되는 이런 그 전파의 전자파의 파장대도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죠. 거의 똑같기 때문에 사실상 그 뭐냐 쌍둥이 위성을 보는데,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 공간 해상도 한번 보세요. Spatial resolution 공간 해상도죠. 자, 여기 2, 3, 4 가시광선이죠. 우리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컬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가시광선입니다. 가시광선인데 공간 해상도가 10m예요. 예. 랜셋은 얼마입니까? 랜셋은 30m입니다. 랜셋 859 같은 경우는 30m입니다. 예. 해상도가, 공간 해상도가 3배 이상 낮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특정 지역 픽셀 하나가, 위성 영상 구성하는 픽셀 하나가 30 by 30 면적을 커버할 수 있는 랜셋에 비해서 Sentinel은 픽셀 하나가 10 by 10, 가로 세로 10 by 10 면적 커버합니다. 그래서 공간 해상도가 3배가 낮고 이 커버하는 면적은 10 곱하기 10, 평당 100평방미터죠. 30 곱하기 30, 900평방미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면적이 이 픽셀 하나가 커버하는 면적이 9배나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예, 9배가 차이 나고 공간 해상도는 3배가 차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훨씬 더, 예, 정밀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Sentinel이 랜셋에 비해서 가지는 두 번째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시광선, 특히나 가시광선과 그다음에 근적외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공간 해상도가 10m가 총 4개 밴드입니다. 가시광선 RGB와 그다음에 근적외선이에요. 그래서 근적외선, 이게 RGB랑 근적외선이기 때문에 뭘 만들 수 있습니까? 뭐 NDVI나 NDMI도 만들 수 있잖아요. 아, NDWI 만들 수 있잖아요. Water index라든가 뭐 랜셋에서 만들었던 water index나 아니면 식생지수, 정규 식생지수, NDVI를 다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컬러 영상도 만들 수 있고, 제가 또 이거 수업하다가 이제 Sentinel과 랜셋의 그런 컬러 영상의 그런 공간 해상도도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 계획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 그러니까 훨씬 더 해상도가 낮다 보니 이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예, Sentinel이 Landsat에 비해서 확실히 나은 점. 이 가시광선과 근적외선의 이 지형 이런 원격탐사 이런 연구를 하면 당연히 칼라 영상, 가시 칼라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가시광선이랑 특히나 적외선 중에서도 근적외선 제일 많이 씁니다. 근적외선이 NDVI나 이런 원격탐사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위성 데이터 분석하신 분들이 식생지수는 뭐 빼놓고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식생지수 위성 영상을 쓰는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런 식생이라고. 식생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뭐 습지 같은 이런 이가 물이 이렇게 웅덩이가 개인 습지도 다 식생으로 구성되어 있고, 벼, 우리가 농촌이 다 식생이죠. 뭐 벼, 그러니까 논밭이 다 식생 안 자랍니까? 뭐 벼라든가 뭐 보리, 밀, 뭐 밭작물 다 식생이죠. 산림도 다 식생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식생과 관련된 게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게 다 NIR이랑 그 다음에 red band 가지고 하는 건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인 이런 식생의 이런 모니터링 할 때 훨씬 더 30m짜리로 보는 것보다는 10m짜리로 보는 게 훨씬 더 낫죠. 예, 훨씬 더 낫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Sentinel이 이 Landsat에 비해서 가지는 두 번째 장점이 아까 말한 첫 번째가 시간 해상도가 짧다. 예, 그러니까 재방문주기가 더 짧다는 거고, 두 번째가 이 가시광선과 근적외선의 공간 해상도가 Landsat에 비해서 3배나 더 좋다. 예, 면적으로 치면 9배고, 예, 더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이 Sentinel이 이 장점이 많습니다. 예, Landsat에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 자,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밴드 해상도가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 또 재밌는 게, 근데 10m 왜 다른 거는 뭐 이게 20m짜리 이 밴드도 있고, 여기서 보면 red edge band라는 게 있죠. Red edge band가 뭐냐면, 이 red, 그러니까 이 뭐냐, 파장대에서, 이 파장대 제가 뭐 이론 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거 뭐냐, 이 밴드의 구성, 밴드 이렇게 밴드를 구성하는 파장대에서 이 red edge band 같은 경우는 이거는 Landsat은 없어요. Landsat은 없는데 이거 Sentinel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red edge band 같은 경우는 가시광선의 red band와 파장대가 red band와 근적외선 NIR 밴드 사이에 이렇게 있는 위치한 파장대, 전자파의 파장대를 의미하거든요. Red edge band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주로 식생의 그런 미세한 식생의 구별할 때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게 Landsat에는 이게 제가 알기로 NIR과 SWR 이렇게 근적외선, 중적외선 이렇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Sentinel 같은 경우는 red edge band가 있다 보니 좀 더 식생에 좀 더 미세한 모니터링이란가 이런 연구에 또 많이 쓰일 수가 있어요. 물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보시면 그래서 red edge band가 있고, 근데 또 그 대신 이제 Sentinel이 Landsat보다 좀 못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못한 거는 열적외선 밴드가 없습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열적외선 밴드가 없잖아요. 열적외선 밴드가 없어가지고 열적외선 밴드가 어디에도 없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LST 지표면 온도는 못 만들어요. Sentinel 가지고. 예, Sentinel 가지고 지표면 온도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예, 만들 수가 없죠. 예, 전혀 만들 수가 없어요. 예, 당연히 이제 그 열적외선 밴드가 없다 보니 지표면 온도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이 100m, 그러니까 공간 해상도가 이제 30m급은 Landsat, 그 다음에 90m급이 아스터 센서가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근데 30m, 그러니까 현존하는 위성 중에서 30m급의 지표면 온도를 만들 수 있는 위성 영상은 Landsat이 유일합니다. 유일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Sentinel은 그러한 장점은 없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는 근데 여기서 뭐 SWI 여기 중적외선도 있죠. 중적외선이나 보면은 이게 또 어떤 밴드 같은 경우 또 60m Costa 에어로솔 같은 경우 60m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재밌는 게 Sentinel은 재밌는 게 밴드별로 해상도가 다 달라요. 예, 밴드별 해상도가 다 다르요. 10m, 20m, 60m 다양합니다. Landsat은 다 똑같죠. 그 pansharpening 밴드를 그걸 하기 위한 그 panchromatic 흑백 밴드만 15m, 하나만 15m고 나머지 가시광선 밴드나 열적외선 밴드는 다 30m였어요. 일정하게. 근데 Landsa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 뭐냐 밴드별로 이렇게 해상도가 다 다르다 라는 게 좀 특이사항이죠. 네, 특이사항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그래서 이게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red edge band와 NIR 밴드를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Landsat이랑 비슷하면서도 굉장히 다른 Sentinel이죠. 맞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Sentinel 위성영상의 처리 단계는 이게 제가 Sentinel 위성영상 같은 처리 단계 다 했습니다. 물론 Landsat 같은 경우도 이게 뭐 컬렉션 1 레벨 1, 이게 컬렉션 2 레벨 뭐 2, 1, 2 이렇게 따라서 다 달라요. 처리 단계가. Sentinel 같은 경우는 이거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보면은 이게 Sentinel 위성 영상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관해서 제가 또 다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에 따른 또 그 뭐냐 차이점이 다 있거든요. 차이점이 다 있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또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뭐 레벨 0 같은 경우는 raw data, 흔히도 말해서 이게 영상의 전처리하기 전에 데이터인데 이거는 뭐 민간에 공개하지 않습니다. ESA에서 공개하지 않았고 당연히 위성 영상이 Sentinel 인공위성이 이 MSI 센서 가지고 위성 영상 촬영하면 그 촬영한 거를 이제 그 지상국에, 그러니까 지상 기지국에 보내줄 거잖아요. 보내주면 이제 ESA 지상국에서 이제 그 처리해서 이제 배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처리하기 전에 단계를 raw data라고 하는데 그 레벨 0 데이터고 이거는 민간에 공개되지 않고 레벨 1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사 보정. 이게 방사 보정이 뭐냐면 이게 영상의 컬러, 이거 영상의 이 컬러, 그러니까 가시광선의 컬러 같은 거를 이렇게 보정하는 거, 색상 보정하는 단계고, 그 다음에 기하 보정 이제 뭐 그 지형적으로 이게 에러가 있다, 왜곡이 있다든가 그런 걸 해서 뭐 정사 영상까지 만드는 거, 정사 보정까지 다 해준 거를 의미하고, 레벨 2는 이제 기상 보정까지 이렇게 atmospheric correction에서 이게 기상의 이런 미세한 구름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이 영상이 잘 안 보이는 그런 거를 이게 처리해주는 단계고요. Sentinel 2 toolbox를 이용해서 이제 레벨 1의 처리 단계 영상을 레벨 2 처리 단계 이렇게 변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레벨 1C랑 이거 아무래도 여기 딱 보시면 티가 나지 않습니까? 레벨 Sentinel 영상에 관해서 여기 레벨 1C와 레벨 2A의 이런 영상이 아무래도 레벨 1C보다는 뭔가 2A가 훨씬 더 깨끗하죠. 예, 레벨 2 단계. 뭐 이것도 레벨 2도 A 그 말고도 뭐 여러 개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그냥 2A라 제일 많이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레벨 1보다는 레벨 2가 훨씬 더 이게 여기 미세한 기상 보정까지 되다 보니 훨씬 더 눈에 봐서 우리 육안으로 봤을 때 clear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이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예. 제가 또 Sentinel 위성영상관에서는 또 계속 수업을 이어나가서 이제 Sentinel 위성영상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가, 그리고 Sentinel 위성영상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 이게 Landsat이랑 어떻게 다른가, Landsat 그 지표면에 관해서 Landsat과는 달리 어떻게 지표면을 표현하는가는 또 제가 또 계속 수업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엔 굉장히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리고 <laughs> 예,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이 제가 하는 위성영상 분석, 위성 데이터, 그러니까 보면 외국 유튜버들 중에서 위성 데이터 분석을 하는 분석하는 채널이 몇 개 있는데 국내는 이런 위성 데이터 분석에 관한 채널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개척해서 시도해서 하는 거라서, 예, 제가 한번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한번 계속 이 데이터 분석, 위성 데이터 분석에 관한 강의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최근 거의 한 반년 동안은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는 좀 정신 차리고, 예, 계속 강의를 시간 날 때마다 올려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수업 듣는다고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